안녕하세요. 마음비우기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. 오늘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노라. 그 성경의 유명한 구절이지 않습니까? 실은 명상을 안내하면서 가장 조심하고 금기하는 사항이 종교, 그 다음에 뭐 인종, 뭐 남녀, 뭐 지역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조심을 하고 얘기를 안 하죠. 왜? 사람들은 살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관념 세계에 갇혀 있는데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종교죠. 내가 태어나서 어떤 계기가 돼서 그 자기의 자기가 받아들인 종교의, 종교를 통해서 어떤 관념이 구축되는데, 뭐 종교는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항상 자기 기준으로 타종교를 구분하고 판단하고 더군다나서 비판하고, 그러니까 명상을 안내하다 보면 많은 그 종교를 가지신 분들이 오는데 잘못 얘기하면 큰일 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성경 요한복음 팔 장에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노라. 물론 자유케 한다는 이 의미가 뭐 신체적인 자유나 물리적인 자유, 이것을 얘기하는 것은 당연히 아니겠죠. 어떤 정신적인 자유, 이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은 이제 진리가 무엇인지 뭔가 나름대로의 그 생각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? 이것도 조심스럽죠. 왜? 종교마다 진리에 대한 어떤 관념이 틀리기 때문에. 그래서 가장 객관적인 얘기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뭐냐, 일전 시간에 얘기했듯이 진리의 속성, 절대성, 보편성, 불변성을 지닌 그 존재, 이것이 진리고, 이것을 성경에서는 무소부재로 이제 설명을 하죠. 아니 계신 곳이 없다. 불경에서는 모든 것에 불성이 있다. 이 말은 이 무한한 우주가 진리란 얘기죠. 그 무한한 우주, 보이고 드러나는 우주 너머에 존재하는, 스스로 존재하는 그 진리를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그 의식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. 그 의식 상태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 태어나서 내가 보고 듣고 배우고 익히면서 자기 중심의 마음꼴, 이걸 제가 이제 에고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생각 뭉치, 마음덩어리, 이게 이제 나라고 하는 생각에 갇혀 있는데, 그래서 요 에고를 내 의식에서 이제 지우고 버리면은 진리가 드러나죠. 왜? 진리는 원래부터 스스로 존재하고 있으니까 나라는 생각 덩어리에 의식이 묶여있는 요 에고에 대한 생각 뭉치를 없애면은 진리가 드러나죠. 뭐 이치적으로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자유라는 것은 내 중심에, 이건 유한하지 않아요. 그리고 뭐 제법무아 이렇게 부처님이 말씀하셨지만은 고정된 실체가 없는 하나의 그냥 생각 뭉치, 바닷물의 파도 같은 거죠. 이게 나라고 부여잡고 있으니까 뭐 죽음, 그 다음에 뭐 윤회, 죄, 이런 거에 갇혀 있는 거죠. 근데 이거를 털고 내가 영원불변한 진리와 내가 하나다, 뭐 이런 이상의 자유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진리심으로 깨어날 때 진짜 그게 진정한 자유죠. 그러면 진리심에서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? 이것을 풀어내신 분들이 이제 성현인데, 내가 이게 나가 아니라 이 나라는 생각 뭉치를 다 때려 없애고 없애서 이거로부터 벗어나니까 이 영원 불사하는 이 진리가 나다. 그 의식에서 느끼는 건 뭐냐? 아, 세상 일체가 하나구나. 이게 하나님 아니겠습니까? 모두가 하나예요. 근본이 하나죠. 그러면은 남이 나와 근본이 하나인데 어떻게 미워하고 뭐 나쁜 짓을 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성인, 성현들은 하나같이 황금률을 말씀하셨죠. 네가 하기 싫은 일 남한테 강요하지 마라. 네가 대접받고 싶으면은 남한테 대접해라. 이게 사랑, 자비인 아니겠습니까?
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내가 진리심으로 깨어나면은 내 의식에서는 이제 보이는 세상과 그 보이는 세상을 읽게 한, 뭐 이걸 절대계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, 그 존재의 의식으로 깨어나면은 내가 이 의식에서 이제 보이고 드러나는 세계를 인식하죠. 마치 동전의 양면이지만 본래는 하나듯이, 그 깨어난 자는 내가 절대계 진리심의 의식으로 이 현상계를 사는 거죠. 그 의식으로 일체가 하나다 하는 마음으로 보면은 당연히 아, 나는 자유를 얻었는데 사람들 삶을 이렇게 보면은 뭔가 도와주고 싶고 그 마음속에 갇혀서 괴로워하고 힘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아, 당연히 일죠. 진정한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은 내가 진리심으로 깨어나서 나는 진정한 자유를 얻었는데 나와 하나인 뭐 형제 자매라고 그럴까? 다 그 없는 자기 마음속에 갇혀서 뭐 우리가 말하는 카르마, 죽음, 윤회 이런 거에 계속 벗어나지 못하는 게 잘 보이겠습니까? 안 보이겠습니까? 잘 보이죠. 그러니까는 진짜 마음 없이 이제 내 형제들을 자유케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. 대표적인 게 성현들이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가치 있는 삶, 거기에 그 성현들의 마음, 이게 구체적으로 한 게 뭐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말씀하셨고, 부처님께서는 팔정도, 그 다음에 대승으로 넘어오면서 육바라밀, 뭐 유가에는 대표, 대표적인 게 인의예지신, 뭐 용어는 틀려도 그 근본의 어떠한 뜻은 다 같은 거잖아요. 다 함께, 다 함께 같이 잘 살자. 그 세상이 천국이고 불국토고 극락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<clears throat> 정리하면은 오늘은 진정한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, 제가 문득 생각나는 게 그 공자님께서 제대로 맞는지 모르겠는데 적어놨는데 종심소욕 불육우라. 그러니까 내가 이 에고를 계속 버리고 없애다 보니까 불혹, 뭐 이순, 지천명을 넘어서 이제 경지에 드신 거죠. 내가 어떠한 짓을 하고 어, 뭐 해도 항상 진리심으로 삶을 살아간다. 이게 종심소욕, 소욕 불육우라. 저는 그렇게 이제 이해하고 항상 그 마음을 마음에 담고 있습니다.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노라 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